지난 2월 17일 계명대학교 성서캠퍼스에서 의료기기 설계 및 시제품 개발 실무교육이 진행되었습니다. 이날 이뤄진 교육에서는 심전도와 맥박 측정기의 원리를 이해하고 회로의 설계부터 구현하는 과정까지 배워보았는데요. 또한 인쇄회로 기판인 PCB 설계 과정에서 전자부품 배치 프로그램을 통한 artwork를 설계해보며 시제품 제작에 대한 실무 지식을 습득하고 생체 신호 측정 회로를 제어하기 위한 embedded 시스템 개발 과정에서 심전도와 맥박 제어 시스템을 설계하고 실제로 구현해보기도 했습니다. 교육을 마친 교육생들의 소감을 들어볼까요?
아, 정말 좋은 경험이었고 나중에 일하러 갔을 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이제 저번 수업에서 ECG에 대해서 배웠는데 실제로 만들어 보고 하니까 되게 많이 도움이 됐던 수업인 것 같습니다.